날씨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지를 않습니다. 미세먼지는 사라져서 대기질 상황이 좋아졌는데 반대로 찬바람이 불면서 추워졌습니다. 낮에도 서울 기온이 3도로 어제보다 5도나 낮겠고 찬바람 때문에 몸으로는 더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호남 서해안에는 오후 늦게부터 내일 새벽 사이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정도로 쌓이지는 않겠습니다. 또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조건이니까요. 불조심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. 낮 기온 어제보다 4, 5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울 3도, 전주 5도, 대구 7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속초 4도, 세종도 4도, 안동 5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까지는 다소 춥겠고 일요일 오후에 충청 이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설 연휴 동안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에 큰 추위도 없고 낮 동안 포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